암과 치매까지도 유발시킬 수 있는 이 커피는 아주 강한 중독성이 있는데요. 이 커피를 간단하게 끊을 수 있는 그 놀라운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페낭어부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우리 몸에 너무너무 안 좋은 이 커피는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지만 이 중독성은 너무 강해서 끊기 힘들고 끊으려고 보면은 금단현상이 우리가 인식하지도 못하는 그런 금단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끊기가 어렵죠. 이 커피를 끊지 못하고 계속해서 마시면, 그것도 비싼 돈을 주고 마시면은 우리의 주머니는 얇아지고 우리의 건강은 더욱 안 좋아져서 나중에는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절대 걸리고 싶지 않은 병 두 가지, 암과 치매까지 걸릴 수 있는데요. 이 커피는 지금 당장 끊어야 되겠죠? 그 이야기를 우리 애청자분의 세 가지 댓글을 소개를 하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앞에 이니셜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애청자님의 댓글인데요. 커피를 안 먹으면 머리가 아파요. 그리고 뉴 애청자님의 댓글인데요. 어제 하루 커피를 안 마셨는데 닭병 걸린 듯 졸리고 무기력하고 힘들었어요. 오늘도 너무 힘드네요. 한 번에 끊기는 너무 힘들고 하루에 한 잔으로 줄여야 될 듯 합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모니카 애청자님의 댓글인데요. 와우, 제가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봉지 커피 절반만 넣고 물을 가득, 냉중에 식사 후 남겨놓은 커피 절반을 또 물 가득, 이렇게 하니 부담도 덜 되고 하루에 한 잔 정도 마시는 꼴이니 좋아요. 자, 이렇게 두 분이 커피의 중독성에 대한 댓글을 주셨고요. 하모니카 애청자님께서 커피의 중독에서 벗어나는 좋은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세 분의 애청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커피를 마시는 순간에 커피 안에 들어있는 이 카페인 성분을 우리 몸은 우리 몸을 공격하는 물질이 들어온 것으로 여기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니까 간과 신장은 해독작용을 시작하고요. 우리 몸은 극도의 긴장 상태, 즉 스트레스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신진대사 활동이 증가가 되어서 심장박동수가 증가해서 맥박은 빨라지고 호흡은 가빠지고 간, 신장, 폐, 심장, 방광 등의 우리 몸의 모든 기관들이 과부하 상태로 들어가고요. 몸에 비상사태가 일어나서 염증 반응들이 증가하니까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고 이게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까지 이어질 수 있고요. 소화효소의 분비가 줄어드니까 배탈, 설사, 소화불량, 위장병이 생겨서 이게 지속이 되면은 만성 위장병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 몸은 극도의 스트레스 상태가 되지만 잠시 신진대사 기능이 올라가니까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니까 힘이 나는 것 같고 눈이 번쩍 뜨이지만 이것은 우리의 착각이라는 거죠. 몸은 극도의 스트레스 상태, 극도의 탈진 상태로 가는 과부하 상태가 걸리는데 잠시 잠깐 비상사태에서 에너지가 활성화되니까 갑자기 힘이 나는 것 같지만 우리 몸은 극도의 초긴장 상태가 되어 있다는 거죠. 커피를 마시고 4-5시간이 지나면은 50% 정도의 카페인이 배출이 되어서 교감신경에서 부교감신경으로 서서히 바뀌는 게 아니고 이렇게 회까닥 바뀌니까 여기서 또 한 번 우리 몸은 충격을 받겠죠. 갑자기 뜨거워져 있다가 갑자기 식으니까 우리 몸은 또 엄청난 스트레스가 된다는 겁니다. 이 카페인의 성분이 흡수 배출되어서 갑자기 댓글의 내용처럼 머리가 아프고 닭병 걸린 듯 졸리고 무기력하고 힘이 들고 이런 상태가 계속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불안감, 초조감, 피로감, 무력감이 생기게 되잖아요. 손이 떨리기도 하고요. 짜증도 나고요. 이런 것은 바로 중독에 의한 금단현상인데요. 이걸 견디지 못하면은 이 커피를 또 마시게 되잖아요. 이 커피를 또 마시게 되는 순간에 부교감신경에서 교감신경으로 급도 획가닥 바뀌잖아요. 그러면은 몸은 또 스트레스를 받고 심장박동수는 빨라지고 호흡은 가빠지고 갑자기 또 우리 몸의 모든 기관들은 과부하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면은 우리 몸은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죠. 이렇게 갑자기 올라갔다가 갑자기 내려가고, 갑자기 교감신경이 되었다가 갑자기 부교감신경이 되고, 갑자기 대사활동이 올라갔다가 갑자기 떨어지고, 이런 롤러코스터를 우리 몸이 계속 받으니까 이게 우리 몸에는 엄청난 스트레스로 데미지가 된다는 겁니다. 모든 기관들이 손상을 입어 나간다는 겁니다. 이런 롤러코스터의 상태가 계속되면은 신경과민, 불면증, 정서장애, 나아가서는 우울증, 이게 계속되면은 암까지 발병될 수 있잖아요. 이 카페인은 우리가 마시는 순간에 바로 흡수가 되어서 혈관 안에 들어가서 혈류를 타고 우리 모든 세포들을 공격을 하는데요. 이 카페인 성분이 뇌세포까지 들어가서 뇌세포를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고 손상을 입히니까 이게 지속이 되면은 이게 바로 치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커피의 카페인을 계속 마시면은 결국에는 지속적으로 우리의 모든 세포를 공격하니까 암이 발병될 수 있고, 특히 뇌세포까지도 공격을 해서 손상을 입히니까 그게 치매가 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나이 들어서 걸리고 싶지 않은 대표적인 두 가지 질병, 암과 치매가 이 커피를 지속적으로 마시면은 나중에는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몸의 힘이 떨어지는 상태가 되면은 암과 치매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 커피는 지금 바로 끊어야 되겠죠. 그런데 무서운 거는 이 커피는 우리가 이렇게 중독성이 크게 있다는 것을 인지 못할 정도로 아주 교묘하게 우리의 신경 전달 물질들을 교란시켜서 우리가 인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데요. 강한 중독성을 가진 약물이라는 겁니다. 커피의 카페인도 강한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끊기가 가장 힘든데요. 이걸 끊는 방법을 지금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커피는 이게 교묘해서 계속 양을 줄여나가도 계속 우리가 커피를 찾게 머리가 어지럽고 머리가 아프고 무기력해지고 이런 것으로 커피를 자꾸 마시도록 유혹한다는 겁니다. 커피를 끊는 방법은 서서히 줄여나가는데 지금 마시고 있는 농도의 상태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농도까지 바꾸어서 우리 몸이 커피의 부작용을 바로 느끼게 해서 커피를 끊게 하는 그 방법은요, 봉지 커피 한 봉지의 양의 10분의 1을 컵에 넣고 따뜻한 물을 가득 부어서 커피 한 컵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농도가 10분의 1의 커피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걸 마시다가 커피가 반이 남으면은 다시 물을 가득 부어서 결국 두 잔을 마시게 되는데요. 이 두 잔을 하루에 마시다 보면은 평상시에 커피의 농도로는 느끼지 못했던 심장이 약간씩 뛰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진한 농도로 커피를 마실 때는 느끼지 못했던 아주 미세한 그런 심장의 빠른 박동수를 느낄 수 있는데요. 이 상태의 심장 박동수를 느끼면은 내 심장이 이렇게 빨리 뛰고 있었네? 10분의 1의 농도에서도 이렇게 빨리 뛰고 이게 감지되고 이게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 되면은 실질적으로 10배의 농도의 커피면은 이게 더 엄청나게 심장 박동수를 올려서 우리 몸에 큰 부담을 주겠네 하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 몸이, 우리 뇌가 느끼는 순간에 이 커피가 맛있다기보다는 조금 역겹다 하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 순간에 바로 우리 몸은, 우리 뇌는 이 커피를 서서히 거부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우리 몸이 스스로, 우리 뇌가 스스로 이 커피를 점점 점점 멀리해서 어느 날 커피를 안 마시게 되는 그런 날이 오게 되고, 그 순간에 내가 커피 없이도 머리가 안 아프네, 커피 없이도 두통이 없네, 커피를 안 찾게 되네 하는 그런 때를 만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 몸에 안 좋은 커피를 이 좋은 방법으로 서서히, 그러나 갑자기 끊어서 우리가 더욱더 건강해지는, 암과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시작이 되는 기쁜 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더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